지난주에 또 설교에 제가 한강의 노벨 문학상을 받은 것을 축하하면서 어, 나라의 경사다라고 하면서 그것과 관련해서 어, 제가 이제 설교를 좀 썼었습니다. 그래서 사회 폭력이라고 하는 여인의 가난, 그 이제 간음한 여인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올해 또 이렇게 축하를 많이 했는데 또 한 주간 동안 황당하기도 하고 깜짝 놀라기도 한 일이 있었죠. 그래서 여섯 시간 만에 우리 비상계엄령이 선포되었다, 해제된 사건입니다. 저는 사실은 그 시간에 잠을 자고 있어서 선포되었는지도 몰랐고 해제되었는지도 몰랐습니다. 새벽 예배를 드리러 나와서 보니까 카톡이 엄청 많이 있길래 끝나고 나서 무슨 일인가 살펴봤더니 바로 그 일입니다. 그래서 잠자다가 일어났더니 대한민국의 정치사에 길이 남을 만한 일이 시작했다가 바로 끝난 것입니다. 정말 어쩌면 두렵기도 하고, 어, 두렵기도 했었고, 어, 또 황당하기도 했고, 어, 조금 어이없기도 했습니다. 조금 허무하기도 했고, 근데 이 일을 그냥 그저 여섯 시간 만에 끝난 이 해프닝으로 그냥 치부해 버려서는 안 될 것 같더라고요. 왜냐하면 뭐 지금 당장 이 미국이나 프랑스나 영국, 뉴질랜드, 뭐 싱가포르, 우크라이나, 일본, 뭐 이스라엘, 필리핀, 말레이시아 등 여러 나라들이 우리나라의 여행주의보 발령을 내리기도 하고, 잘 알고 있듯이 이 태국은 환전, 대한민국의 이 환전을 금지하는, 당분간 이 금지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런 많은 뉴스들이 연일 보도되고 관련돼서 어제도 계속 보도되고 있는데, 좀 안타까운 게 계엄을 발표한 사람이나 사람들이나 어, 사람들이라고 표현할게요. 어, 사람들이나 탄핵을 주장하는 사람들이나 아, 분노가 너무 한가득 안고 어, 극단에 치닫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아, 참 안타깝게 느꼈습니다. 옳고 그름을 떠나서, 어, 저한테 어느 것이 옳다 그러면 큰일 나요. 어, 옳고 그름을 떠나서 어, 두 가지가 너무 극단으로 치닫는 모습들이 참 안타깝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또 이 와중에도 누리꾼들 사이에는 위트 넘치는 이야기들이 참 화제가 되기도 합니다. 그 중에 음, 하나가 이 계엄령이, 이번에 계엄이 미래 입시 대학에 준비하는 이들에게는, 입시를 준비하는 이들에게는 선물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몇 년 후에 이 사건이 반드시 대학 입시에 나올 만한 사건인데 일, 이, 삼, 사, 오, 육만 기억하면 된대요. 어, 일, 이, 삼, 사, 오, 육. 뭐예요?
십이월 삼일 날, 그렇죠? 일, 이, 삼. 예, 그 다음에 사십오 년 만에, 사, 오, 사십오 년 만에 계엄이 선포되었고, 육, 여섯 시간 만에 끝났다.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육만 알고 있으면 되니 얼마나 좋은 그런 선물이냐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어떤 분은 또 이런 분들도 있습니다. 그날 밤에 잠 못 이루는 사람이 세 부류가 있었대요. 계엄령이 선포돼서. 하나는 나라가 걱정돼서 진짜 잠을 못 이루는 사람들이 있었고, 또 다른 하나는 자식을 군대에 보냈는데 에, 계엄령이 발동이 되어서 잠을 못 자는 사람들이 하나 있었고, 마지막 하나는 그날 주식이 확 떨어져가지고 아, 그래서 그것 때문에 어떻게 될까 노심초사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실제로 그래서 뭐 비트코인이나 주식들이 다 떨어졌었고 엄청 떨어졌었고, 우리 또 그다음에 반등을 한 게 우리나라 돈 못 믿겠다 해서 우리나라 투자들이 외국 투자들의 또 주식들로 투자하는 걸로 또 많이 또 옮겨가기도 했습니다. 예. 근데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들을 들으면서 어찌거나 그래도 참 우리나라가 참 희망적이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아찔한 순간, 아찔한 순간이었죠. 아찔한 순간에도 웃음을 잃지 않는 위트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웃을 수 있다는 것, 어, 웃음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은 절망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더 좋은 것을 보기 위해 애쓴다는 노력을 말하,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의 신앙인들도 더욱 그래야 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의 지혜와 능력, 그 모든 것 너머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사는 사람들이며 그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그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 그 최선의 방법은 하나님의 은혜에 기대며 그 기대하며 하나님을 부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소망하며 하나님의 행하실 귀한 일들을 기대하며 기다리며 하나님을 부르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그것을 바로 알려줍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위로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요약해서 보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기대하고 기다리는 인생은 복이 있고 생명이 있고 은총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선언입니다. 우리 삼십사 절, 우리 삼십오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삼십사 절, 삼십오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내게 들으며 날마다 내 문 곁에서 기다리며 문설주 옆에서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나니 대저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얻을 것임이니이다. 아멘. 말씀의 핵심이 뭡니까? 누구든지 어떠한 사람이든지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지위가 높으나 작으나를 막론하고 죄가 있으나 없으나를 막론하고 큰 자나 작은 자나 막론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듣고 그 말씀을 깨달아 그리고 그 하나님 안에 사는 인생은 은총을 얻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음. 근데 그 은총은 누가 누린다고요? 기다리는 자. 네. 기다리는 사람이 얻을 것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어떤 기다림입니까? 문설주 앞에서 기다린다라는 표현이 뭐예요? 간절하게 기다린다. 사모함으로 기다린다. 우리가 탕자에 비해서 아버지가 동산에 올라가서 자녀를 기다리듯이 문설주, 집 문설주의 앞에 나와서 대문 앞에 나와서 기다리는 것처럼 주님 앞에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다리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총이 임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이런 기다림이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예. 기다리는 자는 뭐라고요? 복이 있나니. 기다리는 자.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나니 라는 말씀. 우리 신약 성경에 보면 이러한 문구들의 반복들이 있어요. 어디에 있죠? 마태복음. 예, 그렇죠? 심령이 가난한 자는 예, 복이 있나니. 우리가 흔히 아는 팔복이라고 하는 곳에, 그렇죠? 예. 괜찮으시죠? 아, 팔복에 다 있습니다. 그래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뭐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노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도 뭐라고 합니까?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가 생명과 은총을 얻을 것이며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나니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시편 삼십칠 편에도 보면 여호와 앞에서 잠잠하고 너희가 참고 기다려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예레미야서 삼 장 이십육 절에도 보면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리는 것이 좋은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신약과 구약의 대표적인 기다림에 대한 말씀들이 여러 가지 있는데 구약에서는 사실은 하박국 선지자의 기다림이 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라고 하는 우리가 마지막 때에 마지막 때에 말라기서나 그런 마지막 때를 이야기하는 하박국 선지자의 기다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기다림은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에 잘 아는 것처럼 무화과 나무가 내게 무성하지 못하고 포도 열매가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밭에 식물이 없으며 외양간에 송아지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리다 라고 하면서 마지막 때 절망의 순간이고 황폐하는 그 순간에도 나는 하나님을 기대하고 기다리고 있다라는 고백입니다. 폐허가 된 현실 앞에서, 이스라엘이 무너지는 폐허가 간 현실 앞에서도 즐거워하겠다는 거예요. 즐거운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회복시킬 것, 회복시킬 것에 대한 기대가 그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환경이 좋아서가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을 회복하게 하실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하나님이 행하실 모든 은총의 순간과 그들을 기대하며 즐겁게 기다리겠다는 거예요. 지금 환경이 어렵고 지금 환경이 아무것도 없고 지금 환경이 소출도 없고 지금 환경이 황폐한다 할지라도 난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겠다라는 겁니다. 뭐 때문에? 하나님이 행하실 것을 기대하기 때문에 그렇게 기다린다는 거예요. 즐거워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상황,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들 가운데도 그 기쁨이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에게 바로 이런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에게 바로 이런 기다림이 있어야 합니다. 사람들이 왜 분노합니까? 사람들이, 사람들이 왜 이렇게 양극단에 치닫습니까? 기대가 없어서 그래요. 사실은 기대가 없어서 그래요. 우리의 삶이 비록 어두울지라도, 우리의 삶이 비록 연약할지라도, 지금은 우리의 삶이 너무 복잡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시 세우실 것이라고 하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세대에 편승하지 마세요.
세대에, 세대에 편승하지 마세요. 세대의 논리에 편승하지 마십시오. 양극단의 논리에, 옳고 그름의 논리에 편승하지 마세요. 어, 봐야 될 게 무엇입니까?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 믿음으로 세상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왜, 왜, 왜 양극단에서 양극단이 하는 말이 옳고 그름을 이야기합니까? 믿음의 사람은 믿음으로 이야기. 분노하는 사람들의 말 속에 옳고 그름을 왜 우리가 쫓아가야 합니까? 그들의 말을 왜 쫓아가야 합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야죠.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의 그 믿음이, 그 믿음의 자리 위에 이전 것이 기억나지 않을 만큼 우리의 인생과 삶의 자리를 다시 세워주실 것입니다. 예, 우리는 그것을 믿어야 할 줄 믿습니다. 신약에는 또한 그와 대표적인 믿음은 열 처녀의 믿음입니다. 열 처녀의 기다림은 어떤 기다림입니까? 성경은 이렇게 기다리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과 사 절에 그때 천국은 마치 등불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 미련한 자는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는 그릇에 기름을 담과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천국에 관한 이야기예요. 천국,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것이냐, 어떠한 나라냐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약속의 나라를 이룰 때 그것은 기다림이 있어야 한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다림의 모든 주권은 하나님께 있다는 겁니다. 누구에게요? 하나님께. 모든 기다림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라고 선포하는 겁니다. 신랑 대신 신랑에게 있는 거지 신부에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그날과 그때와 그 시를 알고 기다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안 온다고 삐져서 화내고 그러지 않습니까? 안에서 이때가 아닌가 분노하지 않습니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언제 끝까지 믿고 성령의 기름을 채우고 기다리는 자, 그 가운데 하나님의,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를 그 가운데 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은, 기다림은 믿음으로 시작해서 믿음으로 완성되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반드시 이루신다라고, 하나님은 반드시 이루신다는 대한 믿음입니다. 그 믿음이 없으면 기다림이 완성되지 않습니다. 특별히 이 시대에 살아가는 모든 교회들이, 모든 성도들이 분명한 믿음으로 주님이 다시 오기를 다시 고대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참 어려운 때를 살아가고 있어요.
아, 저는 정치적으로 옳고 그름을 떠나서 참 희망이 없는 세대에 살아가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계엄령이 <laughs> 부끄러운 것도 있지만 나는 정치하는 게 더 부끄러워요. 어제도 하는 거 보니까 서로 정치를 하는 건지 싸움질을 하는 건지 사실은 좀 안타까웠습니다. 부끄러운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또한 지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좋은 날을 다시 보게 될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시기를 바랍니다. 틀림없이 주님은 다시 오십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눈물을 닦으시고 잘했다 내 딸아, 잘했다 나의 사랑하는 아들아, 우리를 칭찬하시고 안아주시고 우리의 무너진 삶을 다시 세우시고 반드시 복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이 대강절의 둘째 주일을 보내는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기다리는 자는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나니 대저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얻을 것이니라. 아멘. 우리 모두 이 말씀대로 생명을 얻고 은총을 얻는 간정의, 간증의 주인공이 되기를 원합니다. 힘들고 어두운 시대를 살아가지만 반드시 그리 될 것이다 라고 확신하면서 오늘도 믿음으로 기다림으로 하나님이 행하실 기이한 일들을 기대하며 즐겁고 행복한 날들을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